이렇습니다. 아, 나름 멋지네요. 저 멀리 서해대교도 보이고요. 등대도 있네요. 저기 한번 갔다 와볼까? 하나만 주세요. 노란 등대가 있네요. 저 위에는 파라솔을 쳐놓고, 저긴 전망대야? 뭐야? 바로 앞에서 다시 한번 쏴. 아, 어, 장작을 피고 그러진 못하지만 소라로 탑을 쌓았네요. 일출입니다. 멋집니다. 바닷물에 비치니까 더 멋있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또 캠핑 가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서해대교를 건너갑니다. 아, 근데 바람이 엄청 부네요. 말도 못하게 바람 붑니다. 차가 휘청휘청하네요. 아, 바람 불으면 안 좋은데. 자, 오늘은 산도 아니고 계곡도 아니고 강도 아닌 바다가 보고 싶어서 바다로 갑니다. 동해안까지는 못 가고 서해안으로 갑니다. 어, 서해안 어디로 가냐면요, 당진에 가면 한진포구라고 있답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갑니다. 그 한진포구에서 어, 캠핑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할 수 있다는 사람도 있고 못 한다는 사람도 있는데 어찌됐든 갑니다. 어우, 바람 엄청 센데. 한진포구에 가서 맛있는 해산물도 먹고 회도 먹고 매운탕도 먹고 즐겁게 놀다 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천천히 조심운전해 가면서 찾아가 보겠습니다. <laughs> 아, 바람 불어갖고 큰일인데. 아, 바닷가라 바람이 많이 부는 건가? 이 정도면 텐트 치기가 힘들 것 같은데, 텐트를 못 치면 뭐 차박을 해야 되겠죠? 스텔스 차박을. 자, 아무튼 바람 불으면 어떻습니까? 캠핑 가는데. <laughs> 자, 그러면 열심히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어이구, 무서워. 바람이 불으니까 차가 왔다 갔다 합니다. <laughs> 아, 겁난다, 야. 자, 그러면 휴게소를 잠시 들렸다가 가겠습니다. 자, 휴게소를 왔습니다. 어디로 들어가야 되나? 자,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자, 내려서 볼일 좀 보겠습니다. 자, 휴게소에 들렸다가 나왔습니다. 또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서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여섯 시 이십일 분에 도착이니까 어휴, 그래도 한 이십 분 남았네요. 자, 송악 톨게이트를 빠져나갑니다.
자, 조금만 더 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유, 한바탕 했으면은 길을 놓칠 뻔했습니다. 엄한 길로 갈 뻔했네. 바다가 보입니다. <laughs> 아, 좋다. 아, 이 바다가 보고 싶었어요. 자, 다 왔습니다, 이제.
삼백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한진포구는 도착을 했어요. 어디로 가야 되나? 어허, 난감하네, 이것도. 아, 아무래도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 캠핑은 할 수 없고 스텔스 차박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내려서 주위를 한번 둘러볼게요. 차를 여기다 대고 주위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선상 횟집이 아니고 배를 정박하는 곳이네요. 배를 정, 정박하는 곳. 쭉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리가 울렁울렁합니다. 바람 부르니까 다리가 심하게 흔들려요. 이렇습니다. 아, 나름 멋지네요. 저 멀리 등대도 보이고요. 저 멀리 서해대교도 보이고요. 등대도 있네요. 저기로 한번 갔다 와볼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쪽으로. 공중 화장실은 이 건물로 들어오면은 남녀 화장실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쪽은 여자 화장실, 이쪽은 남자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화장실 깨끗하다. 아, 따뜻한 물도 나오고 좋네요. 화장실은 좋아요. 화장실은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렇게 횟집들이 쭉 있고요. 어시장도 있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를 먹어야 될래나? 장사를 안 나? 장사를 안 나봐. 사람이 없어요. 한 집만 하는데 장사를. 다른 집들은 안 내요. 우럭하고 낙지하고 개불도 서비스로 주세요. 하나만 주세요 그러면. <laughs> 개불을 서비스로 달라 그랬더니 안 된다네. 한 마리만 준답니다. <laughs> 노란 등대가 있네요.
저 위에는 파라솔을 쳐놓고 저렇게 회 바다를 바라보면서 회를 먹게끔 해놨네요. 회 맛있죠? 바다 바라보면서 이렇게 바다를 끼고 데크길이 산책로로 이렇게 쫙 있네요. 만들어 놨네요. 잘 해놨다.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저긴 전망대야? 뭐야? 나름 괜찮네요. 한 번쯤 와서 이 길도 걸어볼 만합니다. 자, 그럼 어판장으로 회를 가지러 가겠습니다.
옷을 벗어야 될 것 같아. 옷을 벗고요. 에이, 엄마 커튼을 다 쳐야 돼. 바쁘다.
자, 상을 펴야 되겠죠? 당진 한진포구에 와서 캠핑 차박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어, 캠핑이 안 돼요. 스텔스 차박은 괜찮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어시장이 있더라고요. 조그만. 거기서 우럭하고 낙지탕탕하고 개불하고 떠왔습니다. 차 안에서 먹으려고. 텐트 같은 거를 피지를 못해요, 여기는. 근데 그런 걸 안 펴도 너무 좋아요. 바로 앞에서, 바다 앞에서 차 세워놓고 놀 수 있으니까 좋네요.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달려봅시다. 불타는 금요일날 한번 신나게 달려봅시다. 아, 맛있구만. 나는 회가 이렇게 두툼해야 맛있더라고. 이만큼씩 싸서 먹어야 돼, 회를. 그래야 맛있어. 씹는 식감이 어우 맛있겠죠? 여기다가 마늘, 고추 넣고, 자, 한 잔. 아, 맛있다. 술이 달달한 게 술술 넘어갑니다. 음, 손 비었어요. 아, 확 잘렸네. 개불. 이 개불이 하나에 삼천 원이래요. 서비스를 달라 했더니 하나 주더라고. 아, 낙지 너무 많은데 이거.
낙지가 막 달라붙어. 음, 내가 두릅을 너무 좋아해서 집사람이 어저께 또 사가지고 캠핑가라고 삶아줘서 삶아가지고 왔습니다. 진짜 난 두릅을 좋아해. 음, 맛있어. 회. 오늘은 회로다가 배 채워야 되겠네요. 사실 오늘 여기 오는 오퍼짜 캠핑 안 될 줄 알았어. <coughs> 캠핑이 이 동네에서 안 될 줄 알았습니다. 나름 view가 괜찮아요. 이따가 밤에 야경도 괜찮다 하더라고. 아, 너무 맛있습니다. 한진포구로 한 분들 오세요. 대신 <clears throat> 텐트 같은 거 피칭은 못하고요. 스텔스 차박으로 오세요. 괜찮습니다, 진짜. 전주에 얘기했잖아요. 두릅을 회에다 싸 먹으면 맛있다고. 다시 한번 싸서. 아, 포구가 큰 항구는 아닌데 아담한 게 괜찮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clears throat> 데크로 만들어 놨어. 바다를 끼고 둘레길처럼 이렇게 걸을 수 있게 만들어 놨고 아주 좋네요. 내일 아침에는 일어나면, 아까는 그 전망대인지 거기까지만 갔다 왔는데, 음, 등대 있는 데까지 한번 끝까지, 끝까지 걸어가 보려고요. 캠핑 나오면 너무 좋아요. 낙지 맛있어. 한진포구 너무 잘 왔어요. 다음 주에는요, 어디 갈 거냐면 강원도로 갈 겁니다. 강원도 동해안으로 가서 뭐 할 거냐면 괴, 괴 낚시할 거예요. 괴 낚시라고 하면 잘들 모르실 텐데, 꽃게나 이런 게 아니라 손바닥, 손바닥 반만한 괴가 있는데, 그거는 주로 모래밭, 그 모래 있는 데서 많이 서식을 하나 봐요. 그래서 낚싯대에다가 그거 잡는 그 어망이 있더라고. 그 그물이 조그만 게. 그래갖고 그 그물에다가 냄새 많이 나는 뭐 고등어 같은 거, 비린내 나는 이런 걸 매달아 갖고 던지면 괴가 거기에 그 냄새를 맡고 와가지고 그 그물에 걸려서 잡는 겁니다. 그래서 음, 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거기 다녀오신 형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 다음 주에는 거기 가서, 강원도에 가서 그거 한번 잡아보려고요. 그렇게 맛있다네요. 그래서 잡히든 안 잡히든 어쨌든 다음 주에는 강원도에 가서 캠핑 겸 괴 낚시를 갈, 오월 첫째 주 그때 영상 기대해 주세요. 우리 집에서 거기까지 가려면 네 시간을 논스톱으로 달려야 되걸랑요. 그게 그렇게 재밌대요. 잡는 재미가. 그래서 가보려고요. 이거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불 꺼볼까요? 음. 너무 예뻐. 아, 옆에, 우리 옆에도 저처럼 스텔스 차박 하시는 분이 계세요. 다음 주가 기대됩니다. 잠깐만 밖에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무튼 잠깐 밖에 나갔다 올게요. 한진포구 야경입니다. 저 멀리 서해대교인데 저쪽 멀리 불빛, 이쪽은 서해대교입니다. 멋집니다. 밤이 되니까 카페, 횟집 휘황찬란합니다. 아까 낮에 갔던 데크길을 다시 한번 가봅니다. 한 번들 오세요. 와볼만 합니다. 와서 스텔스 차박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낮에 본 모습하고 또 완전히 틀리네요. 아우, 멋집니다. 다시 차로 돌아가겠습니다. 바다 냄새 너무 좋아요. 소라로 탑을 쌓아놨네요. 어, 예쁜데 나름. 야경 좀 보고 아까 낮에 어, 걸었던 데크길까지 한번 갔다 왔어요. 근데 어, 밤에 야경이 너무 좋네요. 그 데크길도 불을 밝혀놔 가지고 아주 좋아요. 자, 그럼 옷을 벗고 다시 이 차로 시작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laughs> 옷을 던져 놓고 다시 이 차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밖에 나갔다 오니까 너무 좋네요. 그럼 에, 쉣. 회를 싸서 마늘과 고추를 넣고 두릅을 넣고 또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 이 참. 원래 캠핑은 먹는 맛에 나오는 거예요. 뭐, 아, view도 view지. 그래, 이런 맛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잘 산 것 같아. <laughs> 예쁘죠? 손잡이도 있고. 아, 맛있다. 아, 맛있다. 과일을 깎아 볼까요? 입가심을 해야지. 디저트로. 전주에도 얘기했지만 내가 지금까지 먹어본 사과 중에서 제일 맛있어. 참외도 꿀참외야. 오늘도 한진포구에 와서 맛있는 낙지하고 우럭회하고 개불하고 잘 먹었습니다. 나오면 이렇게 좋은데 도심 속에만 들어가면 왜 이렇게 답답하고 숨이 턱턱 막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약간 다, 술이 달달했는데 처음에는, 지금은 써. 이젠 치우겠습니다. 혼자서 먹자 보니까 많이 남았어요. 치워야지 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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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이젠 치우고 잘게요. 내일 아침에 봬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일출입니다. 멋집니다. 바닷물에 비치니까 더 멋있네요. 아, 이 맛에 캠핑을 다닙니다. 이런 멋진 그림을 보려고. 저 멀리는 서해대교 브릿지가 보이고 있, 보이네요. 이 고깃배들인 것 같아요. 이거는 이 조그만 배들은 맞네. 정말 멋집니다. 이렇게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도 이렇게 와서 계시고요. 자고 일어났더니 몇 분이 더 오셨더라고요. 아우 추워. 바람 불어서.